지금부터 1분 안에 알 수 있는 감정 약한 사람들의 위험한 신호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 순간 감정에 인생 결정을 맡기는 사람. 세네카는 가장 위험한 사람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분노와 두려움이 그들의 길을 정한다. 잠깐 화가 났다고 일을 그만두고 갑자기 불안하다고 사람을 끊고 충동대로 움직입니다. 이들은 감정이 사라진 뒤에야 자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봅니다. 2. 기분 좋을 때는 과한 약속, 기분 나쁠 때는 관계를 끊는다. 감정의 높낮이가 심한 사람은 신뢰를 잃는다. 평소엔 다 해줄 것처럼 이야기하다가 감정이 가라앉으면 뒤로 빠집니다. 이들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감정에 피곤해져 버립니다. 3. 남의 표정 하나에 하루의 기분이 흔들린다. 타인의 감정에 휩쓸리는 사람을 남의 그림자에 겁먹는 자라 했습니다. 누가 인상 좀 썼다고 죄책감 느끼고 누가 날카롭게 말하면 그날 하루를 망쳐버립니다. 그 사람의 감정이 내 인생의 기상청이 되어버립니다. 감정을 다스릴 수 없다면 그 어떤 성공도 오래가지 않는다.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감정보다 앞서서 사는 사람이 되십시오.